1973년 칠레의 피노체트 독재 정권 시절 놀라운 아이러니를 보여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소냉전이 한창이던 시기, 칠레에서는 민주적으로 선출된 사회주의자 아옌데가 집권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지원을 받은 피노체트가 군사 쿠데타로 아옌데를 축출하고 정권을 장악했죠. 피노체트는 집권 후 칠레의 상징적인 공간이었던 국립 경기장을 정치범 수용소로 변질시켰습니다. 약 7,000명의 정치범들이 이곳에서 고문을 당하거나 목숨을 잃었습니다. 축구라는 민중의 자유와 희망을 상징하는 공간이 공포의 장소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1974년 월드컵 예선에서 칠레와 소련이 맞붙게 됩니다. 모스크바에서 열린 1차전은 0대0으로 비겼고 2차전은 바로 그 칠레 국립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여기서 역사의 아이러니가 등장합니다. 당시 소련 역시 자국 내에서 정치범 수용소인 굴라크를 운영하며 인권을 탄압하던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수천 명이 고문받고 죽어간 곳에서는 경기할 수 없다며 2차전을 거부했습니다. 냉전 구도 속에서 경쟁 진영의 독재자를 비난하려는 정치적 의도가 있었겠지만 이 보이콧은 피노체트의 만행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칠레 대표팀만 참여한 가운데 경기장에 입장해 상대팀 없이 골을 넣는 세리머니를 진행했고 칠레는 2대0으로 승리함으로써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독재자의 오만함과 그들이 자행한 폭력의 부조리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피노체트는 1990년까지 철권 통치를 이어갔지만 결국 1998년 영국에서 체포되어 인권유린 혐의로 기소됩니다. 2006년 사망할 때까지 그는 자신의 범죄에 대해 재판을 받았죠. 현재 칠레는 민주주의 국가로 거듭났고 2022년에는 진보 성향의 가브리엘 보리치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어 과거사 청산과 인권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칠레 국립 경기장에는 당시 희생된 이들을 기리는 추모 공간이 있습니다. 관중석의 일부는 의도적으로 비워둔 기억의 좌석으로 남아있죠. 이는 축구장이라는 공간이 단순한 경기장을 넘어 인권과 저항, 그리고 기억의 장소로 변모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악의 편에 섰던 자들도 때로는 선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역설을 보여줍니다. 소련의 보이콧이 위선적이었을지언정 그들이 선택한 행동은 국제사회의 독재에 대한 강력한 저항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을 향한 길에서 역사의 아이러니는 한때 공포의 상징이었던 경기장을 인권과 자유의 소중함을 전하는 공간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민주주의는 힘들게 얻은 만큼 더욱 소중한 가치입니다. 시간은 언제나 진실을 기억하며 역사는 독재에 맞서 싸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어갈 것입니다.